본 방송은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투자의 책임은 청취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분석할 데이터는 단기적인 가격 예측보다는요, 현재 시장이 거시경제의 여러 상충되는 신호들 속에서 어떤 국면으로 전환하고 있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6년 1월 7일입니다. 오늘은 시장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 거대한 구조적 변화의 증거들을 하나씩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쭉 살펴보니까 글로벌 통화 시스템의 근본적인 재편부터 시작해서요, 미국 경제 내부의 어떤 극심한 양극화, 그리고 원자재 시장이 기이할 정도의 쏠림 현상까지 서로 다른 이야기들이 막 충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맞습니다.
먼저 그 첫 번째 퍼즐 조각이라고 할 수 있는 글로벌 준비 자산의 변화부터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이 블룸버그와 IMF 데이터를 보니까요, 아주 흥미로운 차트가 하나 눈에 띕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보유한 준비 자산에서 미국 달러화 비중이 과거에 한 60% 수준이었는데 이게 지금 40%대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네요.
네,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빈자리를 다른 통화가 아니라 금이 채우고 있어요. 심지어 금이 달러를 제치고 최대 단일 준비 자산이 될 거라는 예측안이 나옵니다. 이건 뭐 수십 년간 이뤄져온 달러 중심 체제에 균열이 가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 같은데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차트는 단순한 자산 선호도의 변화가 아니고요. 탈세계화와 지정학적 분열이라는 이 거대한 흐름이 실제 중앙은행들의 행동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가장 명백한 증거입니다.
행동으로 나타나고 있다.
네. 특히 러시아 제재 이후에 각국이 제재 리스크라는 걸 아주 심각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이나 동맹국의 사법권에서 자유로운 자산이 과연 무엇일까?
아,
그 답이 바로 금인 거죠. 그래서 최근 몇 년간 각국 중앙은행들이 미국 국채는 서서히 줄이면서 금은 아주 공격적으로 사들이고 있는 겁니다. 이건 의도적이고 체계적인 탈달러 다변화 과정이라고 봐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한 투자 결정을 넘어서서 어떻게 보면 생존을 위한 전략적인 움직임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제재 리스크에 대비하기 위해서 달러라는 전통적인 안전자산에서 벗어나고 있다는 게 참 역설적으로 들리기도 하네요.
네.
그렇다면 이런 거대한 흐름 속에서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어떤 시각을 가져야 할까요? 우리도 포트폴리오에 금을 좀 더 담아야 하는 걸까요?
포트폴리오에 대한 직접적인 조언보다는 이런 시스템적인 변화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 특정 국가가 통제할 수 없는 실물 자산, 그러니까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금이나 다른 원자재의 중요성이 다시 부각될 수 있다는 점이죠.
네.
따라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높아질 때마다 포트폴리오를 방어해 줄 수 있는 자산이나 이런 탈달러 흐름 속에서 구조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자산군에 대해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이런 시사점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글로벌 시스템의 균열이라는 큰 그림을 봤는데 이번에는 특정 국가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일본 쪽에서 정말 심상치 않은 신호가 잡혔습니다.
네, 그렇죠.
일본의 30년 만기 국채금리가 3.465%까지 치솟으면서 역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합니다. 잃어버린 수십 년으로 불리던 나라, 거의 제로금리와 디플레이션의 대명사였던 일본에서 장기금리가 이렇게 뛴다는 건 대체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이건 일본 경제의 패러다임이 수십 년 만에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시장의 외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장의 외침이다.
네, 오랫동안 일본은 물가가 오르지 않는 디플레이션 경제였기 때문에 중앙은행이 인위적으로 금리를 누르는 YCC, 즉 수익률 곡선 제어 정책을 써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상황이 바뀐 거죠.
네.
일본에도 드디어 지속적인 인플레이션이 찾아왔고 일본은행도 더 이상 금리를 억누를 명분이 사라졌습니다. YCC 정책을 폐기하는 과정에서 시장은 이제 진짜 일본의 금리도 정상화되는구나라고 판단하고 미래의 인플레이션과 늘어날 국채 공급 물량을 가격에 미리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아, 미리 반영을 하는 거군요.
네, 그 결과가 바로 저렇게 가파른 장기금리 상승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렇군요. 정말 수십 년간 잠들어 있던 거인이 깨어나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그렇다면 일본 국채에 투자하고 있거나 혹은 엔화 자산에 관심 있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겠네요.
맞습니다. 특히 그동안 안전하다고 여겨졌던 일본 장기 국채의 위험을 재평가해야 할 시점입니다. 추가적인 금리 상승 가능성에 대비해야 한다는 의미죠.
네.
앞으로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일본은행이 실제로 국채 매입 규모를 얼마나 그리고 어떤 속도로 줄여나가는지입니다. 그 속도가 일본 통화정책 정상화의 바로미터가 될 것이고 글로벌 자금 흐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겁니다.
네. 글로벌 시스템의 균열과 일본의 정상화라는 두 가지 큰 변화를 짚어봤습니다. 이제 세계 경제의 중심인 미국으로 한번 시선을 돌려보죠. 그런데 미국 경제 데이터를 뜯어보면 정말 이상합니다. 한쪽에서는 경고등이 깜빡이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엄청난 성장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 그 양극화가 심하죠.
이 양극화 현상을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경고등이 켜진 제조업부터 살펴보죠. 최근에 발표된 미국 제조업 ISM 구매관리자 지수, 그러니까 공장 관리자들이 체감하는 경기를 보여주는 지표가 47.9로 나왔습니다.
기준선인 50을 밑돌면 위축 국면이라는 뜻인데 이게 계속되고 있네요.
네, 계속 위축 국면입니다.
근데 더 안 좋은 건 세부 항목입니다. 신규 주문이 47.7, 고용은 44.9로 부진한데 기업들이 원자재 살 때 지불하는 가격, 이 지불 가격 지수는 58.5로 여전히 높아요. 이건 물건은 안 팔리고 일자리도 줄어드는데 비용 부담만 늘어나는 어떻게 보면 최악의 조합 아닌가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바로 경제학자들이 가장 우려하는 스태그플레이션 압력입니다. 성장은 둔화되는데, 즉 PMI는 낮은데 물가 압력은 여전한, 지불 가격은 높은 상황이죠.
네.
이는 제조업 기업들의 이익, 즉 마진이 심각하게 훼손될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더 큰 문제는 이게 중앙은행인 연준의 손발을 묶는다는 겁니다.
아, 연준의 손발을 묶는다.
네, 경기가 나빠지니까 금리를 내려야 할 것 같은데 물가 압력 때문에 섣불리 그럴 수도 없는 아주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당분간 경기 흐름에 민감한 산업재 같은 분야는 좀 보수적으로 접근해야겠군요. 결국 이 경고 신호가 진짜인지는 고용시장에서 확인될 텐데요.
맞습니다.
곧 발표될 비농업 고용보고서 NFP 데이터가 정말 중요해지겠습니다. 실제 미국인들의 일자리가 줄어드는 모습이 확인된다면 이 제조업의 침체는 경제 전반으로 퍼질 수 있다는 의미일 테니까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요. 이렇게 전통 제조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도 미국 경제 전체의 GDP 성장률은 플러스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 동력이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건가 하고 자료를 찾아봤더니 답은 단 한 곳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바로 AI입니다.
네, AI죠. 파이낸셜 타임스 데이터를 보니까 2025년 상반기 미국 실질 GDP 성장의 거의 모든 부분이 AI 관련 서버나 장비 투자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특히 빅테크 기업들의 설비 투자, CAPEX 규모가 2028년까지 6천억 달러에 달할 거라는 전망도 있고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바로 그 현상이 현재 미국 경제의 가장 큰 특징이자 동시에 가장 큰 취약점입니다. 소위 협소한 리더십이라고 부릅니다.
협소한 리더십?
네, 경제의 다른 광범위한 부분들은 삐걱거리는데 소수의 거대한 AI 기술 기업들이 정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으면서 전체 GDP 숫자를 멱살 잡고 끌고 올라가는 그런 형국이죠.
잠깐만요. 그건 좀 무서운 이야기 같은데요. 그럼 지금 미국 경제가 AI라는 단 하나의 다리 위에 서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만약 그 다리가 흔들리면 어떻게 되는 거죠?
네, 바로 그게 구조적인 리스크입니다. 만약 어떤 이유로든 이 빅테크 기업들이 AI 투자를 줄이거나 속도를 늦추게 된다면 그동안 가려져 있던 다른 부문들의 부진이 한꺼번에 드러나면서 미국 경제 전체가 예상보다 훨씬 빠르고 깊게 냉각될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AI 인프라라는 테마에 대한 장기적인 성장 스토리는 여전히 유효합니다만 동시에 경제 전체의 하방 위험에 대한 대비도 필요한 아주 까다로운 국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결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2025년 3분기에 발표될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와 향후 설비 투자 계획, 즉 가이던스를 반드시 확인해야겠네요.
네, 아주 중요합니다.
AI라는 유일한 성장 엔진이 계속 힘을 낼 수 있을지를 가늠하는 가장 중요한 단서가 될 테니까요. 이런 쏠림 현상은 주식시장 내부 지표에서도 명확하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시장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시장폭 데이터를 보니까요. S&P 500이나 나스닥, 러셀 2000 같은 주요 지수에서 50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는 종목의 비율이 모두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후퇴하고 있죠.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이 비율이 42%에 불과해서 내부적으로는 힘이 가장 약한 모습이에요. 지수 자체는 괜찮아 보이는데 속은 곪아가고 있는 걸까요?
네, 정확히 앞서 이야기한 그 AI 투자 집중 현상과 일맥상통하는 기술적인 증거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헤드라인 지수는 몇몇 거대 기업주들이 상승하며 버텨주고 있지만 그 아래에 있는 대다수의 중소형 종목들은 이미 조정을 받고 있거나 힘을 쓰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죠.
아,
시장 참여가 다시 극소수의 대형주로만 집중되고 있다는 걸 확인시켜주는 데이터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시장의 체력이 약해져 있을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해야 합니다.
결국 미국 주식시장도 소수의 AI 기업이 전체를 이끌고 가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편중된 모습이네요. 이런 쏠림 현상이 다른 시장에서는 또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이번엔 원자재 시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정반대의 극단적인 모습이 보이거든요.
네, 아주 흥미롭습니다.
먼저 원유 시장을 보면 투기적 펀드들의 포지션이 정말 기이합니다. 관리자금의 숏 포지션, 그러니까 유가 하락에 베팅하는 비율이 46%에 육박하면서 몇 년 내 최고치로 기록했습니다. 시장 참여자 대부분이 유가가 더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다는 의미인데 이렇게까지 한쪽으로 쏠리는 건 흔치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런 극단적인 포지셔닝은 아주 신뢰도 높은 역추세 신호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역추세 신호요?
네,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하락에 베팅하고 있으면 아주 작은 호재, 예를 들어 지정학적 긴장 같은 뉴스 하나만 터져도 하락에 베팅했던 사람들이 손실을 줄이기 위해 앞다투어 다시 원유를 사들이는 이른바 숏 커버링이 발생하면서 유가가 오히려 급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물론 기술적으로는 WTI 유가가 50일, 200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머물러 있어서 명백한 하락 추세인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포지셔닝 때문에 잠재적인 가격 반전의 위험이 굉장히 커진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적 지표는 하락을 가리키고 수급 포지션은 반전 가능성을 경고하는 서로 모순된 신호가 충돌하고 있는 상황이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여기에 최근 중동 지역의 군사적 긴장감까지 더해지면서 유가의 방향성을 예측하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상충되는 신호들 속에서 섣부른 판단보다는 신중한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원유 시장이 극단적인 비관론에 휩싸여 있다면 구리 시장은 정반대의 분위기입니다.
네, 완전히 다르죠.
가격이 수십 년간 이어진 저항선을 뚫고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차트를 보면 거의 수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요. 다른 산업용 금속 지수들도 비슷한 돌파를 시도하고 있고요. 이건 단순한 경기 회복 기대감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움직임 같은데요.
네, 이것은 시장이 단기적인 경기 순환을 넘어서 더 큰 구조적 변화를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봐야 합니다. 바로 그린플레이션입니다.
그린플레이션이요.
네, 전 세계가 탄소 중립을 위해 전기차, 태양광, 풍력 발전 같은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하고 있는데 이 모든 것의 기반이 되는 핵심 원자재가 바로 구리입니다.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확실한데 공급이 그 속도를 전혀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공급이 문제군요.
네, S&P 글로벌 데이터를 보면 새로운 구리 광산을 하나 발견해서 실제 생산에 이르기까지 평균 17.9년이나 걸린다고 합니다. 이런 극심한 공급의 비탄력성이 구조적인 가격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는 거죠.
수요는 구조적으로 증가하는데 공급은 꽉 막혀 있으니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논리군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구리는 장기적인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재미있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리 가격이 역사적인 상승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ETF 시장 점유율을 기준으로 보면 귀금속을 제외한 일반 상품군에 대한 투자자들의 자산 배분은 사상 최저 수준이라고 합니다.
네, 그것도 또 다른 극단이죠.
이건 또 다른 극단적인 쏠림 현상인데 어쩌면 강력한 역발상 투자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시장의 혈액이라고 할 수 있는 유동성 환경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1월 미국 재무부의 국채 발행 일정을 보니까 월 중순에 단기적인 유동성 변곡점이 예상됩니다. 자료를 보면 월 초에는 국채 상환이 더 많아서 시장에 돈이 좀 풀리다가 1월 15일을 기점으로 총 1,170억 달러 규모의 대규모 순발행으로 전환됩니다.
네, 시장에서 엄청난 돈이 한꺼번에 빠져나간다는 의미인데요.
네, 특히 지금처럼 연준이 QT, 즉 양적 긴축을 통해서 시중 유동성을 계속 흡수하고 있는 환경에서는 이런 원래 유동성 흐름의 변화가 단기 자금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큽니다.
네, 현재 연준의 기준금리가 3.5%에서 3.75% 수준으로 여전히 긴축적인 상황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1월 중순에 이런 대규모 유동성 흡수가 발생할 경우 단기 금리의 추가적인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시장의 유동성이 순간적으로 빡빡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투자자들은 1월 중순을 기점으로 단기 자금 시장의 환경 변화에 특히 주목해야겠습니다.
T-bill 금리나 SOFR 같은 단기 시장 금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통해 시장이 이 유동성 전환을 어떻게 소화하는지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데이터들은 시장이 얼마나 복잡하고 상충되는 신호들로 가득 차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글로벌하게는 달러 시스템의 균열과 일본의 대전환이라는 거대한 조류가 흐르고 있고요.
네.
미국 경제는 AI라는 강력하지만 지극히 편중된 엔진 하나에 의존해서 아슬아슬한 성장을 이어가고 있고요. 이는 그대로 주식시장의 협소한 리더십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원자재 시장에서는 원유에 대한 극단적인 비관론과 구리에 대한 구조적인 낙관론이 충돌하면서 또 다른 양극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이야기들을 들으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지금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거대한 구조적 변화에 얼마나 대비가 되어 있나요? 아니면 여전히 단기적인 경기 순환의 논리에만 머물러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 흐름이 유지되는지는 향후 발표될 기업들의 투자 계획과 중앙은행의 정책 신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데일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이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깊이 있는 시장 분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